<laughs>
멘탈이 깨지고 있나 봐. 모기가 자기 없이 잘해보래.
심지어 내 빼고 다 랜덤이야.
이거 마치 그거 아니냐? 나랑 헤어져도 잘해봐라 하면서 그런 어디서 본 느낌인데.
로라스 나왔네. 아, 아, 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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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질 것 같다.
누가 머리를 깨뜨리고 있습니까?
에? 아까 그 노래가
머리부터.
꺼. <laughs> 노래 꺼. 당장 꺼. 아, 클장님이 오로라미 씨 불러주면 괜찮을 것 같다. 그 목소리로.
저
클장님 목소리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거 완전 차별 아닙니까?
에?
어? 로라스네.
그래도
클장 차별 아닙니까?
그래도 지면은 만약에 그래도 지잖아요. 그럼 진짜 그 노래 문제 있는 거야 진짜.
네.
빅터 온다.
왜 일로 그게 오는 거야? 시바 잡은 거 아니라 뭐야 저거.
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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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글.
나는 어그로다. 하지만 삼렙이 잡으면 이야기는 다르지.
이, 일 나온다.
영랩, 영랩이다.
다시 한번
아프다. 아프다.
안 보여요. 조심해요.
네.
용성 날고 싶다. 아,
날아요. 지금이야.
난다.
간다.
난다, 나라, 빵. 없나? 응.
뭐지?
뭐, 하난 잡았어.
링이 없었네. 공중분해. 유성.
오,
유성 때문에 접근이 안
롤 루이스.
됐고, 바이 펜스. 아, 아파라.
저걸 굳이 들어가야 되나?
지기 삐라.
없구나. 아, 없구나. 있을 줄 알았네. 드래기.
배저 왜 여기서 나와?
미안 미안해.
제주도 안 빠졌어. 여기 되려나? 없네? 뭐지?
심픈! 없구나.
됐지? 안 쓰네?
번지.
왜 번지하지?
아이, 겁나.
수창, 수창 쓸 거야.
죽짝. 아, 뭐야.
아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나 지금 분열창이 맞아서 날라갔는데.
이걸 잡을.
<laughs> 린이 하필 거기 있어.
뒤로 뒤로 뒤로.
응?
아, 그러게 궁을 쓰면 됐네. 아, 나 바본가?
아, 와 이리 한다 너.
오.
뭔데?
아이고, 그게 안 닿네.
저기요?
잘가. 야, 근데 그 와중에 시바는
뭐야, 수진공 있네?
멍청아.
아니야, 급하, 좀 급하게 찍어서.
시바가 타워 혼자 다 먹었는데 우리 오 대 사 졌네. 망했네?
벨저가 너무 단단한데.
시바 올 것 같아.
왜일까 보자.
그렇지, 와야지.
올. 뭐야, 이게.
뭐예요?
뭐야, 이게.
왜 그래? 올 걸 뻔하게 아는데 죽는 거 아니잖아. <laughs>
아니, 벨저도 있는데 안 주는 게 신기해.
어떻게 귀한도의 다다니트를.
조까! 나는 공중이라고!
린! 린 한 대만 때려줘.
아, 저 새끼 계속 내만 맞춰 저거.
굉장히 독하게 스택을 쓴 상태가 느껴지는 것 같아.
다 나왔네.
우리 둘이서 알아서 하겠지 뭐.
어, 건물, 건물부터.
건물부터 봐야 돼. 어, 있는데 여기?
어, 뺐네?
뭐지? 저 반응스킬 뭔가 이상한데?
응?
절개 막, 절개 맞는 거 보고 동안개 썼는데 동안개도 안 들어가고, 아니, 절개도 안 맞고 동안개도 안 들어가고. 시바 안 보이네.
레이더 있는 사람.
아니, 어차피 요즘 시반 레이더.
여기 있어.
그래?
요즘 시반은 그냥
간 보는데. 아, 아파 죽겠네 씨.
됐어.
어, 됐다, 들어가자. 아이씨.
아이 씨발놈의 우기.
쟤들 안 들어오겠지?
진짜 희한하네. 그 도관계가 매일 가. <laughs> 이 맛입니다.
오, 대각선.
잠깐 어디가? 다들 어디가?
좀 죽었으면 좋겠다 하고 있었는데.
살짝 정도 있는 거 같아.
용성 나른다.
날라라.
빵.
돌아갔네.
자요.
와, 진짜 피할 게 없다. 피할 게.
엄마 죽었네. 시바감 된다 야.
씨발 방금
아 그래? 봤어?
릭, 저 시바한테 안 죽었는데. 유성 맞아가.
잘 죽.
유성.
잠깐만.
유성.
노렸네 이거. 시바 노티다.
그냥 떨어지.
적당히 간보다 쭉 따져야지 했는데 그냥 죽엉.
근데 가두겠지.
벨, 벨저가 노장 너머다. 내가 강로라스다.
나의 손끝이 닿는 순간 끝이.
아야.
호에
네?
루이스님 죽지 마라.
죽었다. 루이스 죽었다.
마무리.
엄마.
거기 자리 안 좋아요. 빼요, 빼요, 빼요.
그럼 어디로 가야 돼?
빼요, 그냥 빼.
그냥 빼. 안 돼, 이거.
네.
그럼 궁 키고 왜 들어간 거야? 의문.
로라스를 살리고 싶었으나 늦었다고 합니다.
야.
로라스. 나한테 오겠는데?
허예.
오예. 죽어라. 오, 맞추. 아.
이상하게 저도 도관계를 맞아가지고
저기요? 공치우님?
꽁치네.
네?
보기가 의문하면 어디로 올게요?
아씨, 안 본 눈 삽니다.
<laughs> 안 들은 귀도 사시죠.
<laughs>
아, 개그겸.
장갑이야. 아,
아,
그럼 보기가 요리조리 피하면 곱돌이야?
죽이고 싶다.
웃겼다. 난 웃겼는데.
죽이고 싶다. 아,
웃은 사람이 몇 명 있다는 게 더 신기한데. <laughs>
이번엔 이걸.
존나 진짜 씨 사기저 진짜 미쳤다 진짜. 아, 나 앞디멘션 바로 쓸 뻔했다. 아, 안 해야지 이러면.
이걸.
릭스가 자살하러 간 것 같은데.
그러게.
살아왔네.
빠져나왔네요.
살아왔네.
드렉슬러 강평에 육백 단.
잘 쉬. 녹아버.
아하, 조금 모자라네. 됐어. 시바가
아이씨, 이거.
자, 자리 좋다, 자리 좋다.
갈까요?
아, 가야 돼요, 와야 돼요, 와야 돼요.
뒤에 시바.
아, 뭐야, 그 와중에 이거는
어.
잘 아니.
저기요?
시바 때려잡아야 되고.
많은 별을 보아랑.
야, 살고 싶어. <laughs>
뭐야?
죽어.
시바 때문에 계속 죽네.
아니 왜 이십 퍼센트 잠깐만.
드랙 궁 빠졌으니까 와요.
야. 아, 근데 빅터 진짜 잘 맞아준다.
드랙 궁 빠졌으니까 와요.
뭘 맞았는데?
응. 쟤만 맞아줘.
린 왼쪽에 있어요. 조심. 드렉슬러 오른쪽, 오른쪽. 드렉슬러 오른쪽 골, 어, 여기 있네? 뭐지? 좀 왜 죽었지? 이제 빠져요, 빠져.
아닌데 링 반대쪽에 있어.
그냥, 그냥 해도 될 것 같은.
그냥 때려줘.
아, 되네, 되네.
시바도 없어.
오.
다 왔다, 다 왔다. 빼자, 빼자, 빼자. 다 왔다.
지금부터 능력도 살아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렇고 빼.
능력과 죽었어.
나쁘지 않은 교환이다.
나쁘지 않은 보안이야.
아, 미친 변태.
응?
아, 도강 독종다발 들어갔어도
엄마? 아야. 아야.
어, 뭐야 이거?
아야.
뭐야 이거? 뭐지? <laughs>
뭐야?
뭐야? 내가 더 놀람.
뭐지?
시, 시바.
어, 나 혼자 죽는 거였는데 시바가 죽어줌. 응, 역시.
잘 봐.
빅터 왜?
음, 사냥하기 딱.
빅터 왜?
아 뭐야?
공방에서 할만하다. 물게요. 물어 물어.
물게? 물게 박수.
씨발 진짜.
<laughs> 한숨으로 욕하지 마요 말. 뭐야 이거?
물어요 물어.
와, 라데 해줬어. <laughs>
평타가 짧아.
아, 저거 빠져서 이제- 어, 요쪽에 드래기. 분열창 소리 났어요.
음, 가볼까?
육잔에
없잖아요.
없어?
봤지, 당연히.
리버까지 켰는데 이거 <laughs> 보기도 한숨 쉬잖아.
아니 저기 있잖아. <laughs> 누구야 도대체. 왼쪽 벨져요.
용 다 나왔는데 싸우는 건 무리 아닌가요?
저게, 씨.
랩라인 봐야 돼.
음, 가볼까?
순삭 순삭. 아, 진공각 나왔잖아.
어 뭐야?
뭐야 이거?
절개
저거.
들어가요?
삼천구백 원 뭐야 진짜.
아씨.
빵.
야, 너 빅터한테 상 줘야 된다 진짜. 빅터만 맞아주냐 진짜.
어? 삼기상창?
하지만 죽겠지.
하지만 죽지. 뭔 소리 하려고.
뭔 개소리야 저건. <laughs> 우리 릭이 성질이 안 좋아요. 뭐 별로 별로 안 좋아요. <laughs>
아휴.
아, 저 쌍놈 새끼야. 살살 건드네 저게.
나의 손끝이 닿는 순간 끝이야.
내가 채팅 금지만 아니었어도.
아이고 맛있게 생겼다.
던짐.
<laughs> 이 바지 나오고 이 신사 쓰면 에이 탱 끝났네 막. <laughs> 인성. <laughs> 아이고 분열창 안 풀렸다. 이렇게 질주였나 서런?
서런.
뭐야 이거?
영?
아, 저거 진짜 이씨.
아, 모기, 씨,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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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나 살려줘.
보기 보기 보기.
아, 진공. 아, 진공 진짜 이씨. 괜히 이것 좀 수정 좀 해주라 진짜.
하이.
루이스야. 난 너를 믿었던 만큼 난 루이스를 믿었기에.
개망. <laughs> 완벽하게 망했어.
아, 진짜 시바 한 새끼도 손가락 다 잘라피고 싶다. 아,
아,
개빡쳤다 진짜. 아, 더워라.
시바가 슬슬 방타네.
기권. 안 해.
왜죠? 아?
아직 오로나미 씨도 못 불렀는데.
불러줘 그럼.
오로나미 씨.
와.
<laughs> 안돼. <laughs> 나쁜 놈. 누가 마지막에 Y 눌렀어?
나.
<laughs> 나쁜 놈.